들어가 보세요.
어, 진짜. 이 신발장이?
네.
세상에. 너무 좋네요, 이렇게. 꿈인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좋은 날이니까.
아, 그니까요.
네.
제일 좋은 집에서 이렇게 진짜.
음. 아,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아울디자인입니다. 이번 현장은요, 열여덟 평짜리 구축 아파트예요. 이 구축 아파트에 대한 솔루션 오늘 다 드릴 거거든요. 오래된 아파트 레이아웃은 이렇게 바꾸면 된다. 그리고 material도 세련된 제품들로 바꿔봤어요. 이천이십육 년도 트렌드는 이렇게 변화할 겁니다. 어떻게 설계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laughs>
대박.
여기 기억나세요?
너무 좋은데요?
막 누수.
어, 네네.
우와.
원래 막 곰팡이 다 엄청 펴
와, 진짜.
네.
있었는데, 우와.
우와.
주방 깔끔해졌죠?
아니, 너무 깔끔한데?
네. 어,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처럼.
와, 진짜. 아니, 이렇게 세심하게 너무 다 좋은 걸로 해주셨어요.
음. 네.
수조나 이런 것도.
아, 오.
다 좋은 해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고, 한샘 영등포 지점에서 이렇게 싱크대랑 이런 것들 만들어
아,
와.
주셨고, 여기 바닥재 보이잖아요.
네.
바닥이 뭐 같아 보이세요?
대리석 같기도 하고 돌 아니에요?
음.
돌처럼 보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마루예요. 구정마루에서 해줬고, 한번
음.
어, 그러네?
만져보시면 그죠?
어, 진짜. 우와.
마루죠.
네.
대박.
그리고 여기 원래 문이 있었잖아요.
아, 네네네.
기억나시죠? 여기를 막아버린 이유가 있어요.
음.
냉장고를 여기다 컴팩트하게 넣어서 주방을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음, 네.
그러면서 여기 디테일이 하나 있는데, 샤시가 보통 이렇게 열리는 창이잖아요.
아,
냉장고 걸릴 만큼 잘라서 프로젝트 창으로 넣었어요. 이렇게
대박.
아.
작은 디테일이 공간을 예쁘게 만들게 하잖아요.
음,
간접 조명이 공간을 더 우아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오라이팅이라는 회사에서 이런 조명들을 다 지원해 주셨고, 그리고 이 냉장고는 또 삼성전자 제품이에요.
네. 아,
<laughs> 해주셨습니다.
대박이다.
삼성전자.
진짜.
<laughs>
그리고 여기 문자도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 그때 처음 오셨을 때 강아지 혹시 보셨어요?
아, 맞아요. 저기 강아지분 너무,
약간 디테일이.
네.
너무 귀여워요.
<laughs>
<laughs> 여긴 처음에 아버님이 쓰시던 방이었는데,
진짜 대박.
와, 좋다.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여기 원래 반창으로 돼 있었거든요.
와.
근데 우리가 저기 막으면 통로가 없어지잖아요.
아, 네.
어.
반창 여기를 제가 열심히
아.
응.
철거를 직접 다 했어요.
와.
그래서 여기 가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바로 쓰실 수 있게끔 해놨어요.
네. 아, 건조기. 아.
옛날 집들 가보면 발코니가 있는데 주방에서 세탁기 건조기 쓰고 그걸 방까지 들고 와서 옷 개고하는 게 일반적인 아파트 구조잖아요.
맞아요.
여기서는 가벽을 막고 동선을 이쪽으로 확보하니까 여기서 바로 효율적으로 옷장까지 갈 수 있게끔
음,
음.
해놨어요.
진짜 너무 편하게 쓰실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 보여요.
어? 아.
옷장
<laughs>
우와.
너무 잘 짜져 있어요. 이게 딱 크기에 맞게.
붙박이장, 신발장 다 이렇게 지원해 주셨는데, 사실 제가 이 공간 설계할 때 진짜 하이라이트였던 부분은 바로 이 현관이거든요.
음.
현관에 신발장 없었던 거 기억나세요?
네.
이 집이 여기서 이렇게 노출돼 있다 보니까 프라이버시 좀 없는 느낌?
맞아요. 어, 네.
그래서 파티션처럼 이 가벽을 세워서 수납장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문 이렇게 열고
어, 너무 좋다.
우와, 대박.
이렇게 열고,
우와.
우와, 여기 우산 넣기.
와, 디테일이 엄청. 너무 귀여워요.
하부에는 또 <laughs> 아울이라서 부엉이를 또 <laughs>
어, 아, 아울이라서.
아, 아, 너무 귀엽다.
아.
이십 평대나 이런 작은 집에는 레이아웃에 따라서 공간의 효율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가벽을 통해서 신발장을 셋업을 하면서 하부에는 오브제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좀 아트적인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음, 음. 네,
아, 이 집은 꼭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빨리 이 집에 예쁜 손녀딸 데려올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되게 컸거든요.
네,
그래서 손녀분을 위해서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네. 아이바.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트리와 그리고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어, 아, 너무 좋다.
<laughs>
대박. 너무 좋다.
아, 진짜 오, 오면 너무 좋겠다.
와, 진짜 생각, 와.
진짜 여기 침대, 오브제, 인형 다 우리 디자인 팀이랑 같이 고민해서 골라놓은 건데 한번
응. 와,
네.
앉아보세요. 되게 편해요. 침대도
어, 어, 너무
대박.
진짜 편하죠.
좋다.
어, 이거 약간 매트리스가 좀 좋은 매트리스
네.
되게 좋은 침대인데
같아요.
아,
매트리스만 좋은 게 아니라 이런데 다
아,
아,
수납이,
수납도 가능하고.
수납할 수도 있,
아무래도 이 공간이 되게 좁잖아요. 프레임에다가 수납을 해놓으면 속옷이나 침구류 같은 것도 보관할 수
음.
네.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문짝이 또 기가 막힌데, 이 문짝은 영림 러브하우스 할 때마다 맨날 지원해주는 정말 좋은 기업인데 이번에도 회장님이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네. 어,
화장실은 이렇게 됐어요.
와, 와.
안 했습니다.
와, 대박.
너무 좋다.
진짜
<laughs>
오, 오, 이런 것도 다 채워주셨어요.
너무 좋다. 어? 진짜 너무.
연예인들 메이크업 전문을 하는 데 중에
응.
네.
제니하우스라는 데가 있어요.
아,
어.
제니하우스 대표님이 다 이런 거 해드리고 싶다고 해서 뭐
와.
와.
샴푸부터 뭐 이런 거 다 해주셨는데 제니하우스 크림
그래요?
네.
뭐 이런 거.
와.
<laughs> 그리고 화장실의 이런 모든 구성은 뜨턴바스라는 회사에서 해주셨어요.
아, 너무
너무 좋죠, 기능들.
네.
좋은데요? 이런 수전 진짜 처음 봤어요.
<laughs>
우와.
오, 진짜 대박.
우리가 일반적으로 물을 딱 틀면 찬물이 나와서 어 차가워 이런 게 하잖아요.
응. 그죠, 그죠. 응.
근데 이거 온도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다 제어가 되는 거죠. 지금 인테리어가 이렇게
아,
와, 와, 진짜 너무 좋은데요?
발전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너무 좋다.
자, 여기가 거실.
오, 너무 예뻐, 진짜.
아, 이 그림도. 우와.
와, 너무
어때요?
너무
좋아요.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좋은데요?
와, 와, 진짜
이 공간 어떠세요?
너무 아늑하고.
너무, 그러니까. 진짜 따뜻한 분위기예요, 진짜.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앉아 계신 이 체어 있잖아요.
응.
네.
이거 정말 고가의 체어예요.
아, 진짜요?
네, 너무 부드러워요.
어, 어, 그러니까.
네.
비쌀 것 같아요.
아,
<laughs>
진짜.
엔트레디션이라는 브랜드인데 오백에서 팔백 선이래, 하나당. 이거는 막 블럭처럼 꼈다 꼈다 할 수도 있고 의자도 되게 편해서 여기 큰 소파가 있기보다는 일 인용 체어가 이렇게 있는 게 좀 더 쓰기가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세팅을 해봤고, 여기 보이는 타일을 아트 월로 이렇게 표현해놨는데 이런 대형 타일이 트렌드예요.
네. 네.
음.
제가 이런 트라버틴 패턴을 되게 좋아하는데 만졌을 때 텍스처 좋고 되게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저 그림 딱 눈에 확 띄죠.
어, 네.
네.
김지희 작가의 Shield Smiled라는 작품인데 저기 보면 블링 블링 화려하잖아요. 저 선글라스 안에는 되게 슬픈 눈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감정은 저 안에 숨겨져 있다라는 건데 이 공간에서 웃는 모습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생각하면서 또 샤시가 기가 막혀요. 영림에서 나오는 하이엔드 창호 중에 아펠 창호예요. 여기 문이 이렇게 크잖아요. 근데 한번 열어보실래요?
우와, 이것도 열 수 있는 거구나.
네.
우와.
이렇게 큰데 되게 가볍게 열리죠.
너무 좋다. 와, 진짜.
아.
그래서 이게 그립감도 되게 좋고 기능이 되게 좋아요.
대박. 음.
그리고 여기 있던 막 단열부터 저희가 완전 에프엠을 했는데 옥천케미칼 대표님이 직접 오셔서 단열부터 곰팡이 제거 싹 다 해주신 거예요.
음. 음.
와,
이렇게 우리 봤을 때는 와 예쁘다 예쁘다 이런 걸 보지만 사실 여기에 그 숨겨진 실용적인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인테리어 하는 게 단순한 미학이 아니라 행복한 집 을 생각하거든요.
음.
그런 마음으로 기능들을 최대한 보완해서 작업을 했어요. 커튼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아, 너무 예뻐요.
차르르 커튼?
예뻐요.
약간 여성분들
시스루.
네.
네, 맞아요.
감성 아닌가요?
맞아요.
이거는 스테이윤이라는 회사에서 커튼 여기 보이는 블라인드부터 전부 다 해주셨어요.
아.
그리고 여기 터닝 도어를 열고 가보면 제리홈 케어라는 데서 탄성 코트를 해주셨고, 그리고 여기 전체 기반을 다진 게 있죠.
음. 아.
기억나세요? 이 천장 처음에 어땠는지?
네네.
막 곰팡이 쓸어있고, 그래서 이 철거를 우리 아울디자인 현장 소장들이랑 제가 다 같이 했고요.
방이. 어,
엄청 많이 나왔어요. 폐기물이 몇 차가 나왔는데 정원호라는 디자인 회사 대표님이 직접 다 후원을 해주셔서 싹 다 물건을 빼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에어컨도 여기 기존에 샤시가 있었잖아요. 그 배관이 여기 빠져 있어서 샤시 문이 안 닫히니까 보온이 하나도 안 됐던 거예요.
아, 아, 네네.
그래서 여기 있는 에어컨 위치를 이쪽으로 옮기고 샤시에 걸리는 부분을 다 완벽하게 제어를 한 거죠.
음.
대도 에어컨이라는 데서 시공을 또 협찬을 해주셨고, 그리고 진짜 큰일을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아.
굿피플에서 와주셨어요. 자기소개 한 번씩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굿피플 문유미라고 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굿피플 국내사업본부 한유미 팀장이라고 합니다. 너무 깨끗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아, 아.
네.
저희가 더 감사해요. <laughs>
아울디자인의 러브하우스를 보시고 무려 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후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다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야 인사를 <laughs> 이제야 인사를 드렸네요.
아, 네. <laughs>
음.
그리고 여기 벽지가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맞아요.
이 벽지는 개나리 벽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거실은 좀 도화지 같은 느낌을 줘서 공간을 좀 확장시켜 보이게 하려고 하잖아요.
음.
회벽 느낌이 나는 느낌으로 했고, 아이방은 패브릭 느낌 나게.
진짜 재질이 달라요.
네. 우와.
그렇죠. 그럼 이제 우리 대망의 어디죠?
저 안방 제일 궁금해요.
안방. <laughs>
와, 안녕하세요.
<laughs>
저 그때 한번 뵀었는데 오랜만에 봬요.
기억, 기억나세요? 오늘 집들이 하는 날이라서 손님들 많이 모시고 왔어요.
네.
어머니 침대에 잠깐 그래도 한 십 분, 십오 분 앉아 계셨잖아요.
예.
어떠세요?
잠이 온대, 그래.
잠이 오세요? <laughs> 혹시 침대도 푹신푹신한 강도가 다 다른 거 아세요?
아, 어,
어머님하고 아버님이 바닥 생활 하셔서 최대한 강도가 하드한 거, 좀 단단한 걸로 소재를 했어요.
네. 음.
마음에 드세요?
네.
아버님도, 아버님도 마음에 드세요?
<laughs>
그럼요.
네, 우리 오늘 손님들 많이 왔죠?
예.
<laughs> 아, 그니까요.
좋은 날이니까.
네, 너무 좋은
너무 좋아요, 진짜.
아버님이 아까 뭐라고 하셨냐면
날이어서. 네.
음.
오늘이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날이라고.
아, 정말요?
예.
정말요?
제일 좋은 집에서 하니까 진짜.
음.
요것도 인디포에서 해주셨어요.
네.
음.
아까 저기
신발장, 붙박이장 이런 거 다.
네. 와, 여기도.
근데 이거는 수납이 보통 일반적으로 문을 열고 안에서 서랍장이 있잖아요.
<laughs> 네. 음.
근데
음.
네.
여기는 서랍장을 앞으로 빼놨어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사용하기 편하라고.
오. 엄청 깊어요.
아. 와, 진짜 너무 좋은데요?
깊은 만큼 수납이 많이 되죠.
네.
오.
여기 전체적으로 청소를 클리어 인해서 공사하면은 막 미세먼지, 먼지 많잖아요.
예.
그거 없게 편하게 들어와서 쓰시라고 청소 깨끗하게 해주시고 가셨어요.
예.
이런 수많은 분들이 모여서 우리가 이렇게 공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네.
<laughs> 저는 이렇게 예쁜 공간에 꼭 필요한 게 오브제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오브제들을 곳곳에 배치를 했는데 어떤 게 있는지 좀 살펴볼게요. 스테들러폼의 알렉스라는 제품인데요. 처음에 사연자분 얘기를 들었을 때 등유 난로를 쓰셨어요. 그거 얼마나 위험해요. 근데 이 제품은 차가운 바람, 따뜻한 바람 두 개가 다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선풍기 하면은 선풍기 크기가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이거는 미니멀해서 예뻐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겠죠. 이 제품은요, 레오 제품이에요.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여기 가죽 보면은 가죽 디테일도 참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 제품인데요. 카알이에요. 이거는 가습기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각기 디자인도 다른데 기능도 다 다른 게 참 재미있죠? master bedroom에 있는 것도 한번 볼게요. 스테들로폼에서 가장 스테디하게 많이 팔리는 건데 선풍기 역할을 해줘요. 선풍기 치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런 오브제들을 스테들로폼에서 또 지원해 주셨습니다. <laughs> 이번 프로젝트 이 열여덟 평짜리의 변신 어떻게 보셨나요? 기능도 다 들어가 있고 이학적인 느낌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공간으로 변화시켜 봤는데 수많은 사람들의 후원과 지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같이 리액션을 해주신 <laughs> 우리 매니저님과 팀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원래는 좀 굉장히 열악한 가정이었는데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니까 너무 새롭고 여기 가정뿐만 아니라 주거 환경이 열악한 가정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주거를 돕는 이유도 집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정말 주거가 기반이 되어야 삶도 안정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 굿피플에서 주거 지원 사업을 많이 하고 있고 앞으로도 취약계층 가정 많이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